전통적 배후를 유생할 때 하나님의 세계 가운데 탕감복귀라는 문제를 중삼고 그 고개를 넘은 입장에서 자기 얼굴을 어떻게 들어? 그 때문에 빚진 자야. 그러면 내가 정처에 넘어서 이제부터는 내가 이제 활기패게 어느 첫 줄이기 때문에 어디 안 갔어. 첫 줄도 중요한 말 해줘야 되기 때문에 내가 이제 언제나 이달에서 너 여러분을 가르칠 수 있는 때에 지나가서 털게 모든 사람은 이백 권에 해당하는 지금까지 선생님 말씀 좀 다 읽어! 읽어. 읽어야 돼. 내가 그거 읽고 내가 다 전부 다 아침은 전부 두 시간씩 예? 녹음 테이프를 듣고 있는 거야. 다 가르쳐줬더만. 응? 그 가운데는 비장한 사연이 많아. 어, 내가 기도를 기도 말하게 될 때 참 목맨 사연이 얼마나 많은지 몰라. 여러분 몰라. 그 심정 기준에 이, 에, 가르쳐준 그 담을 어떻게 할 거야? 예, 흘러가는 처음부터 고수가 돼서 운물 돼갈 거야. 생수가 돼가지고 지하철을 통해 반석을 뚫고 나는 지하철이 돼가지고 운물이 될 거야. 어떤 거야? 지하철을 통한 생수가 돼야 돼. 문총재는 겉 건물이 합해가지고 털게 된 거 아니야. 그렇기 때문에 반석을 뚫었어. 반석을 뚫었어. 그래가지고 생수를 파는 거야. 그래야 돼. 거기서 지하천, 지하철을 통해서 나오는 생수가 되는 거야. 그러자면 하늘까지 올라가지 못해. 흉년이 들고던 이 건수는 다 말라. 알겠어? 무슨 말인데? 흉년은 말라. 아무런 흉년이 내 앞에서 나를 내 갈 길을 막지 못했어. 아무런 권력, 아무런 그 무엇이 나를 꺾지 못했어. 그런 전통을 알고 하나님이 지금까지 탕감복귀의 과정을 기다리면서 하나님 변하지 않았어. 최후의 고고가 뭐냐면 책임 분담이라는 사랑 이상을 풀어서 만민 앞에 전부 다 해방의 종소리와 더불어 천하에 이것을 선포할 그런 자리까지 참고 나왔다는 것. 참고 나왔다는 것. 참고 나오던 마음을 풀고 야, 눈물과 더불어 어? 아, 복귀의 사명을 감당할 수 있는 재림주가 이 땅에 와가지고 그 뜻을 이뤄가지고 모든 전체 사탄 세계의 소유권을 상속해가지고 하나님 앞에 돌려줄 수 있는 땅 위에 있어서의 그야말로 평화통일의 세계를 중심삼. 강제가 아니야. 소유권 전수를 해가지고 하나님 앞에 돌려드려야 돼.
그렇기 때문에 나라가 없는 한 국민이 소유권을 가질 수 없어. 무슨 말이겠어? 그 말은 뭐냐면 하나님이 소유권을 갖지 않은 한 하나님의 백성이 소유권을 가질 수 없어. 하나님의 소유권이 없어. 이 소유권을 회복하기 위해서 구약시대 물질을 희생시켜가지고 아들, 딸을 찾고 아들, 딸을 불러오게 한 거야. 아들, 딸을 희생시켜서는 부모를 불러오게 한 거야. 부모를 불러가지고 참된 책임분담 사명을 중심으로 사랑의 천리를 종행으로 세워가지고 자식을 사랑하고 만물을 사랑할 수 있는 그때가 종교 이상의 세계인 유토피아. 오늘 기독교는 천상천국의 시대라는 거예요. 무슨 말이겠어? 그러면 만물이 하나님의 소유로 되어 있잖아. 모두 이 땅 위에 이 세들은 악마의 제일 지옥까지 빠져있어. 프리섹스가 어디 있어? 오늘 열두 살도 못된 것도 쟤네 총각 쳐보다 야야 서로 서로 나 너 사랑한다고 말해가지고 짝짝하고 있다고 지금. 세계 아주요 이, 삼 년까지 난장판이 되는 거야. 이것을 바라보고 우리가 편안히 쉴 수 없다는 거야. 칼을 거려야 돼. 누가 청산하냐? 남편은 아내를 청산해야 돼. 아내의 죄를 법정에 처단하는 것이 아니야. 아내가 못하고 아들, 아들, 아내, 아내가 못하거든. 아버지가 해야 돼. 아버지가 못하고 아들이 해야 돼. 자기 가정에 지역 갈 수 있는 사람을 앞으로 해놓게 되면 할아버지부터 아버지로부터 손자 삼 대가 책임지고서 정비하자는 그 가정의 전화를 걸린 걸 알아야 돼. 무슨 말이겠어? 그렇기 때문에 앞으로 법정시대가 없어져요. 그렇기 때문에 종족적인 메시아권을 중삼고 일가 자체가 문중에 몇천 몇천 할아버지 것들 많을 거 아니야. 적시 정주초시니까 성이 같지 같은 성씨 성의 이름이 같은 그 항렬이 모여가지고 공의회를 통해서 이건 천의의 법도에, 법도에서 이런 녀석은 이렇게 돼야 되는 처단하면 그런 종자머리도 그 집안을 보고 싶어하죠. 형을 받을 수 있게 된 남편을 아내가 청산을 해야 된다고 하는 것이다. 자식이 애비를 그렇게 할 거예요. 하나님이 아담의 타락을 쫓아낸 아내나 그 법이야. 사랑했지만은 지옥을 향해서 추방해버린 거예요. 정의의 심판법이 역사 배후에 기다리고 있기 때문에 사탄이는 떠는 거야. 그 시대하고도 내 있을 것이 없어.
천지인 참부모님 천주성원 육십일 주년 기념 이공이일 천지인 참부모 효정 천주축복축제가 천력 삼월 십사일 한국은 물론 각국의 코로나십구 방역 지침을 철저히 준수하는 가운데 개최됐습니다. 양방향 생중계를 통해 육십사 개국 일 세, 이 세, 삼 세 미혼 신랑 신부 육천백 쌍과 백구십사 개국 세계인이 함께한 천주축복축제의 장.
이공이일 천지인 참부모 효정 천주 축복 축제를 여러분들의 뜨거운 박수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박수.
신한국 칠 대 종단 대표자들이 함께한 평화 축원식과 축복의 감사와 기쁨을 노래한 효정 공연에 이어 이날의 주례로 승리하신 천지인 참부모님께서 등단하시고 부활의 의미를 담은 성수의식과 하늘과의 언약을 맺은 성혼문답을 주관해 주신 참부모님께서는 천일국 안착시대의 축복에 감사하는 은혜로운 축도를 올리셨습니다.
존귀하신 하늘 부모님, 오늘 이날이 있기까지 너무도 기나긴 탕감복귀 섭리 역사를 힘들게 기다려 나오셨습니다. 오늘 여기 축복받은 당신의 자녀들은 하늘 앞에 감사와 송영을 드림은 물론이요, 이들이 책임함으로 말미암아 하늘 부모님의 꿈, 인류의 소원이 앞당길 수 있다는 것을 알고 모든 면에서 책임을 다하는 자리는 나라와 세계 앞에 크게 길이길이 역사에 남을 수 있는 영웅, 충신의 자리가 됨을 명심하고 그 한 길로 달려나가겠다고 결심하는 이 자리인 줄을 알고 있으니 하늘 부모님 기뻐 받으시옵소서.
그리하여 참 부모는 하늘 부모님 앞에 감사와 송영을 드리며 이들이 책임할 것을 믿고 이 모든 말씀을 참 부모님의 이름으로 선포 축원하였사옵나이다. 아주.
영원한 부부의 사랑을 상징하는 축복반지가 하사됨으로 예물 교환이 이루어지고 만천하의 성혼이 선포된 현장. 천일국 안착시대의 축복식에서는 특별히 삼 대 축복 완성의 길을 가겠다 결심한 청년 학생들의 성스러운 결심과 결단이 담긴 성결 선언문과 성결 선언 명부가 봉정됐습니다.
이제 주례 대신
이어진 천지인 참부모님 천주성혼 육십일 주년 기념식에서는 지구촌 세계인의 찬양과 찬미 속에 축하연이 이루어지고 저명한 지도자들의 축사가 이어졌습니다.
En particulier, vous qui êtes ici aujourd'hui, vous participez à une cérémonie historique initiée par le révérend et Madame Moon, de vrais modèles de parents que notre humanité a produits. Le mariage, mes chers amis, n'est pas seulement une rencontre entre un homme et une femme, c'est aussi la manière d'établir des nations de paix et finalement de réaliser un monde idéal comme une grande famille humaine unie en Dieu.
sesenta y uno aniversario de las bodas sagradas a imitar. Yo le felicito a la Madre Moon y bueno, el reverendo que ya no está con nosotros, está en el cielo seguramente observando. No hay nada más importante que el casamiento, el sacramento del matrimonio, la unión entre un hombre y una mujer. Que Dios les bendiga abundante y generosamente, que sea.
생애의 가장 귀한 선물이 축복임을 체휼케 하는 효정문화 특별공연이 이어진 시간. 이날을 통해 참 부모님의 천주사적인 성혼의 가치를 되새긴 신랑 신부와 축복 중심 가정들은 천지인 참 부모님의 크나큰 은혜와 사랑에 감사하며 하늘의 보배 가정으로서의 사명과 책임을 다할 것을 다짐했습니다.